방울아, 빨리 가야지. 응? 오늘도 또 아빠 기다리는 거야? 응? 아빠 차 기다리는 거야, 저기서. 빨리 가자. 아, 이뻐. 우리 방울이야, 착하다. 방울아, 어? 우리 바람 불고 좀 이따가 비 와. 빨리 가자, 방울아. 응? 빨리 가야지. 아, 참나. 방울아, 아빠는 저녁 때 오는데 벌써부터 여기서 이렇게, 응? 그러고 기다리면 어떡해. 응? 가자. 아, 우리 방울이 착하다. 빨리 가자, 방울아. 응? 우리 방울이 왜 이렇게 빨리 와. 방울아, 빨리 가야지. 여기 이제 아빠 안 온단 말이야, 지금. 빨리 가자. 아, 착해. 방울아, 바람 부는데 빨리 가자. 응? 아이, 착해. 방울이, 빨리 가자. 아이, 이뻐. 안 갈 거야? 아, 방울아, 빨리 가자. 저기 차 오니까 또 아빠인가 하고. 아, 빨리 가자. 아, 이뻐. 빨리 가자. 아니잖아, 저거. 빨리 가자. 응? 빨리 가자. 이뻐. 응. 아니지. 봐봐, 안 오잖아. 이거 봐. 차 도로에. 안 오지? 빨리 가자. 아, 예뻐. 가자.